그 응급실 뺑뺑이에 대한 저의 의견을 또 말씀드려 보려고요. 어떻게 될 것 같은가? 저는 응급실 뺑뺑이가 더 나빠질 거라고 일단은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최근 몇 년 동안 계속된 의료분쟁 소송 결과죠. 10억 이상의 배상이 계속 판결되고 있습니다. 그 환자의 중상이 발생했을 때 의사들이 10억 이상의 배상이 계속 판결되고 있습니다. 의사가 최선을 다했든 절차가 문제가 없든 상관이 없습니다. 결과가 나쁘면 배상해야 됩니다. 신의 손이 아니면 건들지 말라. 이 배상 결과에 대해서 나쁘게 볼 사람이 있을까요? 의사 외에는 없습니다. 일단 돈을 받는 환자들에게도 위로가 되고 변호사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의사 외에는 이걸 나쁘게 볼 사람이 없습니다. 의사는 대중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대중들은 좋은 판결이라고 생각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판결 금액은 점점 올라갈 겁니다. 현재는 뭐 10억대, 나중에는 20억대, 30억대 이렇게 점점 더 올라갈 겁니다. 그게 의사 외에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사는 너무 소수고 특권층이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소송 금액이 올라갈 거고 의사들은 이렇게 큰 책임을 지는 걸 이제는 점점 더 기피할 것입니다. 이미 현재 기피하고 있죠. 의사의 기피 현상, 응급실 뺑뺑이 현상은 더 심해질 거고 의료소송 판결 금액은 점점 더 올라갈 겁니다.